안녕하세요. 경매훈련소 조코치입니다. 오늘은 이렇게 현장에 나와 봤는데요. 나와 있는 이곳은 서울시 송파구 방이동입니다. 방이동 같은 경우는 미래 가치적으로도 괜찮은 곳이라고 보면 될 것 같은데요. 오늘 볼 물건은 빌라 물건입니다. 빌라 물건 중에서도 신축 빌라가 아니라 구축 빌라예요. 구축 빌라 같은 경우는 빨간 벽돌은 많은 분들이 선호하지 않을 텐데요. 오늘 볼 물건은 빨간 벽돌이 아닌 점이 장점입니다. 그리고 구축 빌라지만 또 잘 지어진 것으로 보여져서 이렇게 나와 봤으니까요. 현장으로 가서 같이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경매 물건 같은 경우는 이 건물인데요. 이 건물 한번 비춰주세요. 보시면 빨간 벽돌이 아니라 대리석 재질로 되어 있는 건물입니다. 샤시가 되어 있는 집은 없죠. 그렇지만 건물이 잘 지어져 있기 때문에 누수나 이런 부분들은 없을 것으로도 보여지지만 확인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같이 한번 주차장부터 보겠습니다. 보시면 주차장이 한 대, 두 대, 총 6개의 주차장이 되어 있고요. 해당 빌라 같은 경우는 주차장 자체가 6대밖에 없는 이유가 총 6개의 세대로 되어 있기 때문에 한 집당 한 대꼴로 주차를 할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아무래도 주차적인 부분이 좀 용이하겠죠. 문이 잠겼네요. 한번 정문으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비밀번호 출입문을 열었습니다.
네, 한번 들어가 보시죠. 네, 보시면 실내가 깨끗합니다. 해당 물건 같은 경우는 2004년식인데도 불구하고 약 20년 된 빌라이긴 하지만 벽도 깨끗하고 천정 누수도 없습니다. 네, 해당 경매 물건은 301호 여기입니다. 여기가 지금 경매로 나와 있는데 4층을 가보려고 했더니 한번 봐주세요. 4층 같은 경우는 4층도 지금 거주를 하는 곳이기 때문에 옥상을 올라갈 수가 없네요.
천정 한번 봐주시면 깨끗하죠. 누수의 흔적이 없습니다. 빌라 같은 경우는 벽면, 천정을 잘 봐야 되는데 그런 부분이 깨끗합니다. 그리고 관리가 굉장히 잘 되어 있죠. 층고도 아주 낮지도 않고, 그래서 20년 된 빌라지만 참 잘 지어진, 그리고 관리가 잘 되어 있는 건물로 보여집니다. 이렇게 손잡이까지 있는 게 참 좋네요. 나이가 드신 분들이 이렇게 손잡이를 잡고 올라가시면 조금 편하게 올라갈 수 있겠죠. 3층인데요. 전혀 힘들지 않아요. 그리고 문 같은 경우도 도금은 아닙니다. 알루미늄인데 깨끗하게 또 관리가 되어 있고, 우편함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우편함이 어디 있을까요? 우리의 경매 물건은 301호예요. 근데 301호의 우편함에 우편물이 없죠. 이러면 실제 거주를 하고 있다라는 뜻이고요. 현재 계량기도 잘 돌아가는 걸로 봐서는 현재 소유자가 점유를 하고 있는 것으로 보여집니다. 우리가 경매 물건을 보시다 보면 점유를 하고 있는 것이 좋을 때가 있고 점유를 하고 있지 않는 것이 좋을 때가 있는데요. 이렇게 점유를 하고 있을 때가 좋은 게 빠르게 협의를 해서 명도를 할 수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아무래도 채무자금 소유자가 있다는 건 낙찰을 받더라도 그 이후에 진행 과정이 빠를 수 있다는 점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지하주차장도 최근에 지어진 구조는 아니지만 그래도 천정 같은 경우도 깨끗하고 누수의 흔적은 전혀 보이지가 않습니다. 그래서 오래된 빌라지만 이런 빌라 같은 경우는 투자 가치 그리고 미래 가치가 있다라고 보여집니다. 여기 보시면 요게 있습니다. 요게 네, 음식물 쓰레기통. 음식물 쓰레기통이 송파구에서 이렇게 설치를 해준 것 같습니다. 지금 현재 경매 물건 같은 경우는 진행 금액 자체가 4억 7,700만 원의 신건에 진행 중인데요. 아무래도 신건에 진행 중인 이 금액이 시세가 맞는지는 임장을 통해서 확인해 보셔야 될 것 같습니다. 그러면 저희가 부동산을 가서 한번 시세를 파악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부동산으로 이동해 보시겠습니다.
시세에 좀 얼마인지 좀 보려고. 매매 시세 어느 정도 팔리는지 좀 봐요.
1,
117-11 번지요. 301호거든요.
뭐 경매 나온 거예요?
네, 근데 지금 신건인데 바로 매도하려고 하는데 여기 두 개밖에 없어서 내놔야 될 것 같아서.
몇 평짜리예요?
59제곱미터 18평으로 나오거든요.
제가 한번 볼게요. 301호라고요?
네, 근데 빌라가 좀 오래됐는데 잘 지어져 있어가지고 세대당 한 대씩 주차가 되는 것 같더라고요.
이 정도면
근데 감정가가 근데 4억 7,700이라 낮은 금액은 아니라서.
지분이 10평 조금 넘네요. 10평, 10평.
네,
보통 지금 지분 16평, 15평짜리가 6억 5천에 나와 있어요. 내놓은 게 호가가 그 정도인데 지금 여기도 지분으로만 평가를 해야 되지 않을까 싶어요.
네네.
그래서 예,
그래요. 뭐 거래량이 많지 않아가지고
매매가 4억대 중반 정도 나오면 요거는 팔리죠.
그쵸.
예, 5억 넘어가면서 또 조금 무겁다는 느낌이 돼.
좀 무겁죠.
예, 그러니까 4억대면 팔려요.
그래요.
예.
4억 중반에서 왔다 갔다 봐야겠다. 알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네, 부동산 시세를 알아봤는데요. 그럼 동네 인프라를 한번 보겠습니다. 이렇게 보시면 여기 뭐 닭꼬치집도 있고 뭐 피부관리집도 있고, 네, 카페도 이렇게 있네요. 네, 이렇게 골목 떡볶이집도 있고, 네, 빨래방까지 있어요. 그러니까 전형적인 서민 주거 지역이라고 보면 될 것 같은데요. 여기 점심시간에 와봤는데 많은 분들이 또 나와서 식사도 하시고 카페 들어와서 차도 마시고 하는 걸 봐서는 여기 인프라는 잘 구성되어 있는 것으로 보여집니다. 우리 또 빌라 지역에 보면 빠지지 않는 또 이게 미용실. 네, 저쪽으로는 이제 다 빌라촌으로 보여지고 이쪽으로 이제 가게들이 보입니다. 그리고 저쪽으로 쭉 나가면 바로 도로 옆으로 버스 정류장이 있어요. 그래서 버스 타고 잠실역까지도 바로 갈 수 있는 그런 버스 노선이라고 생각하면 될 것 같습니다. 보시면 여기 생선구이집 한번 비춰주세요. 네, 맛집인 것 같은데요. 이런 생선구이집도 있고 좋습니다. 네, 그래서 이렇게 지역을 좀 둘러봤는데요. 참 살기 좋은 빌라 지역이라고 보여집니다. 해당 빌라 같은 경우는 지금 현재 부동산에서는 4억 5천만 원에 거래가 될 것 같다라고 말씀을 해주셨는데, 구축 빌라다 보니까 건축물에 대한 금액보다는 토지에 대한 금액을 책정해서 시세를 말씀해 주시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그만큼 토지가 중요하다. 어느 입지에 있는 땅이냐에 따라서 그 가치가 정해지듯이 이곳은 서울시 송파구이기 때문에 송파구에 있는 빌라라는 점이 굉장히 메리트가 있고, 건물 또한 깨끗하게 지어져 있고 실내 평수도 전용 18평이니까 약 20평 정도 내외 되기 때문에 사는데 불편함은 없을 것으로 보여집니다. 그래서 오늘은 이렇게 서울시 송파구 방이동에 있는 빌라에 나와 봤는데요. 이렇게 현장에서 나와서 봐야 해당 물건이 얼마나 더 깨끗하고 그리고 가치가 있는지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이렇게 나오셔서 임장 다녀와 보시길 바라겠고요. 이 임장 시에는 부동산 가셔서 시세 파악을 정확히 하셔야 되고요. 그리고 건물의 컨디션도 파악을 정확하게 하셔야 됩니다. 그래야 이 빌라가 과연 팔리는 빌라인지 팔리지 않는 빌라인지를 확인할 수 있기 때문에 임장을 대충 하지 마시고 한 개의 물건만 보시더라도 집중해서 해 보신다면 여러분들이 입찰하고 낙찰까지 받고 나서도 수익으로도 돌아올 수 있다는 점 알고 계시면 될 것 같습니다. 다음에 더 좋은 물건으로 또 현장에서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고요. 현장에서 경매 물건 분석은 이것으로 마치겠습니다. 여러분들도 날씨가 많이 시원해진 만큼 나오셔서 이렇게 다녀보시길 바라겠습니다. 다음에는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경매훈련소 조코치였습니다. 감사합니다.